이곳은 태극기의 도시 구리시에 위치한 조선왕릉 동구릉입니다. 동구릉은 조선왕조 519년 27대 왕 중 조선 개국의 꿈과 야망이 잠든 태조 고황제의 건원릉을 비롯하여 조선시대 왕과 왕비 17위의 유택이 모셔져 있는 우리나라 최대의 왕릉군입니다. 저는 조선의 시작 태조 고황제가 계신 동구릉을 시작으로 마지막 고종 태황제가 계신 홍유릉까지 지속적으로 조선왕릉을 알리고 싶다는 꿈이 생겼습니다. 언제든지 동구릉을 찾아 천천히 걸으며 숲의 향기와 공기에 취해보는 일, 깊게 호흡하며 정신을 맑게 하고 결코 평범하지 않았던 왕실 사람들의 변화무쌍한 면면을 돌아보는 일, 그들의 삶과 죽음, 사랑과 증오, 영광과 좌절을 뒤로하고 드높은 자연의 품에 든 이들을 바라보며 우리의 오늘과 내일을 생각해보는 일이 얼마나 소중한 시간일까요? 이런 천혜의 명소를 더 많은 이들에게 알리고 그 가치를 공유하는 일은 또 얼마나 소중한 일일까요?
취타곡은 불고 치는 악기만을 이용해서 조선시대 궁궐이나 군대의 다양한 행사에서 두루 연주되던 우리 민족 고유의 음악 자산입니다. 오늘의 연주를 통해서 코로나로 힘들어하는 모든 분들께 신명을 전합니다.
동구릉은 2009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록이 된 조선 왕릉입니다. 오늘 저희가 동구릉에서 기원하다라는 취타 공연을 준비하였습니다. 코로나로 많이 힘드신 시민 여러분께 즐겁고 밝은 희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리 동구릉에 오니 참 아름답습니다. 왕조의 역사와 자연도 특별한 공간으로 다가오네요. 자주 가족들과 찾아와서 역사도 배우고 힐링도 되는 시간 갖고 싶어요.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는 미래가 없다는 말이 있듯이 역사 속에서 우리의 뿌리, 우리의 사상 철학을 잘 알고 지켜나가야겠습니다. 오늘 비엔의 동구릉에서 기원하다 취타 공연은 취타대원 한 사람 한 사람이 동구릉을 알리고 코로나19 종식을 기원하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준비했습니다. 취타 공연과 더불어 여러분 모두 동구릉에서 선한 기운을 얻고 다 같이 즐겁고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